그 이거 쥐, 쥐 잡는 거 그 끈끈이를 놓으면은 다 잡을 수 있는데.
안 죽어요. 아니, 근데 사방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디서 들어오는지 몰라.
안 죽어요? 어. 예.
그래갖고 구형,
하긴 주변에 이렇게 들판이 있고 이러면 이건 뭐, 음.
예, 들어오는, 예. 그래가지고.
야, 참 쥐구멍 막는 것도 참.
예.
우리 집도 쥐가 많아가지고, 근데 요즘 안 보이더라고. 하도 내가 끈끈이를 잡아버리니까.
예.
아, 어떨 때는 자고 나면 세 마리가 붙어요, 세 마리가.
맞아요.
어.
근데 이제는 약도는 약도 잘 안 먹어, 이제는.
음. <laughs> 쥐도 깨가 많아가지고, 이제.
약. 예.
<laughs>
예. 예.
가다 사장님 쥐구멍 막는 것 좀 한번 보여주세요.
세상에.
<laughs>
아이고,
한번 보.
여기가 지가 일로 들어가잖아요.
아, 맞아. 쥐들이 요런 데로, 아이고, 이 집도 대책이 없다, 어떻게 보면.
예, 대책이 없어요. 아유.
그 제 생각에 사장님 돌 좀 끼우고 해요. 그 세멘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. 돌 없나? 저 있네.
그러니까 여다가 이렇게
응. 그러면 든든해. 아, 요.
쥐가, 쥐가 뭐 감당을 못합니다.
맞아. 아이고. 아, 요 집이 원래 본체구나.
예.
집을 거의 새로 짓다시피 했네.
그럼요.
아유, 우리 사장님 고생 많이 하셨네.
얘는 없어요.
이거 내가 봐도 거의 지-, 새로 짓다시피 했어.
예. 아이고, 이게 지실 하나 돈 많이 들었어.
그러니까요.
이러면 되겠네.
맞아요. 그 시멘트도 덜 들어가고.
예. 이런데 지가 막 들어가요.
아, 이런 데 살면 왼수가 따로 없어요.
예.
쥐가 왼수요.
아이고, 지 때문에 아주 환장한다니까.
시끄럽다니까. <laughs> 자다 보면요, 같이 자자 그래요.
예, 맞아요.
<laughs> 아니, 나는 그, 나는 그 전에 자다 보니까, 뭐, 자다 보니까, 저, 여기 잠깐 끄고, 개미가 들어와 있더라니까.
예.
같이 자자고.
<laughs> 그러니까, 초래는 그래요.
야, 아, 시끄러워. 독, 독사가 그 살모사.
예.
돌이, 돌이 들어가면 이제 안 들어가.
이러면 지가 안 들어오지 뭐. 예. 아, 아니, 이건 원래 일이라고는 안 해봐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, 해보면 재밌어, 이런 것도.
이러면 안 들어가겠죠?
안, 아, 그럼 못 들어가죠.
예.
야, 여기, 여기, 여기 원래, 원래 있던 그 집이네.
예.
자, 기차길 옆 오막살이 집 한 채가 있었는데, 주인은 떠나고, 자, 어느 산골 마을을 지나다가, 야, 여기도 진흙집이네. 진흙집이야. 진흙집. 아, 새로 손을 싹 보셨네. 아, 주변 경치가 참 예쁘구나. 크, 오토바이 아주 능숙하게 잘 타시네. 어디론가 끝없이 떠나고픈 건널목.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아기 잘 또 잔다, 뭐 그런 것도 있었지만, 자, 쪼꼬미 오두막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야, 이게 돌담집이 어디 있어? 어, 닭도 키우시네. 어우, 닭이 꽤 많다요. 닭이 꽤 많네. 오골개인가? 닭이 조금 다르다, 생긴 게. 응?